두 개 차종의 새로운 컨셉카 모하비 마스터피스와 SP 시그니처를 공개하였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세계 최초로 선보인 모하비 마스터피스는 담대한 존재감의 외장과 세련되고 품격 있는 인테리어를 갖추고 국내 최고 프리미엄 대형 SUV 명성에 걸맞는 상품성을 탑재하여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등장할 예정입니다. 모하비가 가진 후륜 구동 기반 V6 3.0 디젤 엔진의 파워와 frame body의 강건함을 기반으로 주행 성능은 더 강력하게, 주행 감성은 더 섬세하게 진화하여 새로운 driving 경험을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함께 공개한 SP 시그니처는 혁신적 스타일과 감성적 기술이 응축된 high class 소형 SUV로 혁신하여 국내는 물론 글로벌 SUV 시장에서 그 존재감을 과시하게 될 것입니다. 모하비 마스터피스와 SP 시그니처 두 모델은 기아 RV의 미래에 새로운 milestone이 되고 경쟁력을 한 차원 더 높이게 될 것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블랙핑크입니다.
네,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요즘에 굉장히 바쁜 활동을 하고 계실 텐데 최근에 근황을 좀 여쭤봐도 좋을까요?
네, 저희 최근에 블랙핑크 2019 World Tour with KIA in Your Area라는 타이틀로 월드 투어를 돌고 있어서 글로벌 팬분들과 함께 많이 만나고 있습니다.
네, 블랙핑크의 월드 투어 많은 분들이 또 기대도 하고 계시고 굉장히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근데 콘서트장이 아니라 이렇게 2019 서울 모터쇼 기아 자동차 전시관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됐어요. 특별히 방문해 주신 소감 여쭤봐도 될까요?
네, 기대하고 온 만큼 기아관 부스 디자인도 너무 멋있고 기아 자동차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까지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저도 시간이 되면은 너무너무 구경하고 싶어요.
네, 꼭 시간을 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지수 양의 이 모터쇼에 대한 관심 그리고 또 특별히 기아 자동차에 대한 관심을 엿볼 수가 있었는데요. 앞으로도 굉장히 바쁘게 지내실 겁니다. 앞으로의 활동 계획 조금만 힌트를 주실까요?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실 건가요?
네, 저희가 지금 컴백 준비를 앞두고 있습니다. 곧 앨범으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가 4월 17일부터 월드 투어가 시작되는데 기아 자동차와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많이 많이 기대가 됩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우리 리사 씨도 한 말씀 해주실까요?
아, 네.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케팝을
아닐 뿐 아니라, 예.
네, 알릴 뿐만 아니라 기아 자동차의 ambassador로서 홍보도 최선을 다할 테니 네, 앞으로 기아 자동차와 블랙핑크의 콜라보레이션에 네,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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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정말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블랙핑크 멤버들이 말씀도 참 예쁘게 잘하시고 너무 러블리하면서도 또 다양한 매력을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월드 투어를 통해서 전 세계에 K-팝과 더불어서 대한민국을 알리는 우리 블랙핑크입니다. 뿌듯한 마음 우리 모두 함께 가져가시기를 바랄게요. Ambassador 블랙핑크입니다.